자, 이런 문제는 차근차근 밑에서부터 찾아나가면 되는데 한번 봐봐. 자, 이런 규칙이야. 그러면 얘랑 A 합 B는 얘랑 얘랑 합이고 A 교 B는 얘랑 얘랑. 그러면 얘랑 얘랑 합을 했더니 얘가 됐다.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다른 건 없어. 이 안에 1과 5는 포함이 돼 있다는 거야. 얘랑 다랑 합쳤다니까. 뭐가 더 있을진 몰라. 일단 필수가 그렇다. 그 다음에 또 보면 또 이거를 갖다 추정해 보면 1, 5 교집합이니까 1, 5 다른 게 또 있을진 모르겠어. 그런데 얘랑 얘랑 합집합을 했더니 1, 2, 3, 5인데 1, 2는 뭐 여기서 나왔을 수 있고 여기 또 반복이 돼도 상관없는 거지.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5는 이제 여기서 왔는데 3이 없거든. 근데 분명 여기는 3이 없으니까 다른 게 있을 수도 있는 여기에 3은 있어야 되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가, 얘는 요게 돼야 된다라는 내용이야.